어찌 보면 공유 같기도 하고요. 또 어떻게 보면 현민 같기도 하죠. 안녕하세요. 김나비 시 읽어주는 마을 시인 김나비입니다. 오늘은 백석 시인의 시와 사랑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백석은 1912년에서 1995년까지 지상에 머물렀습니다. 평안도 정주에서 오산학교를 졸업했고 선배인 김소월을 흠모하면서 시인의 꿈을 키웠습니다. 19살에 조선일보 신춘문예에 소설이 당선되었죠. 그리고 조선일보사가 후원하는 장학생으로 선발되어 일본에서 영문학을 전공하게 됩니다. 귀국하여 조선일보 출판부에서 교정일을 보면서 여성이라는 잡지 편집을 맡아보게 됩니다. 1935년 8월 조선일보에 정주성을 발표하면서 시 작품 활동을 시작합니다. 1936년에 사슴이라는 한정판 시집 100부를 발간하죠. 천재 작가임에도 불구하고 백석이 제북 작가인 탓에 한동안 우리나라에서는 그의 시나 그의 이름을 입에 올리는 것을 금기했습니다. 그의 고향이 북한인 탓에 북한에 머물렀던 거였는데 1987년 해금이 되면서 우리나라에 그의 시집이 출판되게 됩니다. 그러나 시인들뿐 아니라 화가들 그리고 가요계에서도 많은 영향을 받습니다. 백석은 아주 훤칠한 외모를 소유한 사람입니다. 어찌 보면 공유 같기도 하고요. 또 어떻게 보면 현민 같기도 하죠. 아주 차도남 스타일로 세련되게 생긴 모던보이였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그의 생애에 등장하는 여인은 굉장히 많습니다. 정식 결혼을 4번을 했고요. 그 외에도 주변에 여인들이 많았던 것으로 알려집니다. 첫 번째 결혼은 부모들이 강요로 이루어집니다. 첫 부인과의 관계는 알려진 것이 없고요. 두 번째는 진천 부인과 결혼을 합니다. 그러나 열흘 만에 두 번째 부인을 떠나게 되죠. 다음으로 평양에서 친구 동생인 문경옥과 세 번째 결혼을 하지만 1년간 결혼 생활을 합니다. 그리고 헤어지게 되죠. 문경옥은 피아니스트 겸 작곡가이며 북한에서 최고의 여성 음악가로 칭송받는 여인이었습니다. 34세에 마지막으로 14살 아래 여인인 리윤인을 만나 평양에서 결혼을 합니다. 그녀와의 사이에는 이남 이녀의 자녀들이 태어납니다. 백석은 북에서는 작품 활동을 거의 하지 않았습니다. 러시아 작품 번역을 주로 했고 간간히 작품도 발표했지만 말년에는 농사를 지으며 살았다고 전해집니다. 삼수군 관평리로 쫓겨나서 85살에 세상을 마감했다고 합니다. 삼수갑산 들어보셨죠? 삼수와 갑산 지역은 굉장히 춥고 살기 힘든 지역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예로부터 귀양 가는 곳이었다고 하죠. 그녀는 그가 죽을 때까지 옆에서 지킨 마지막 여인이었죠. 그 사이에 적지 않은 여인들이 그의 주변에 있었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 두 명의 여인과 그에 얽힌 시에 관해 알아보겠습니다.
그 두 여인은 란과 자야입니다. 먼저 란이라는 여인과 그에 얽힌 시에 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1935년, 그러니까 그의 나이 24살 6월의 어느 날 친구 허준의 결혼식 피로연에서 란이라는 여인을 만나게 됩니다. 본명은 박경년이죠. 당시 이화고 학생이었던 통영 출신이라는 백석의 마음을 온통 휘어잡습니다. 백석은 통영이라는 제목의 시를 모두 3편 썼습니다. 통영 아가씨 란 때문이었겠죠. 백석의 시와 수필에서 란, 수선화라고만 할 뿐 실명을 거론한 적이 없는 짝사랑 여인입니다. 그녀를 처음 보고는 나는 조선 여자의 전형을 보고 있다. 내 운명의 날이 오늘이다. 다른 처녀들은 아예 눈에도 들어오지 않는다. 이 세상의 모든 것은 모두 란이라고 부르기로 했다. 라고 했다고 합니다. 백석은 통영에 있는 란의 집에 찾아가 청혼을 했지만 끝내 이루어지지 못했습니다. 란의 어머니는 백석이 누구인지 뒷조사를 합니다. 당시 조선일보 사회부 기자였던 신현중에게 백석의 정보를 얻게 되는데요. 그는 백석의 친구이자 직장 동료였죠. 그런데 그는 백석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백석의 집안은 매우 가난하고 고향은 함경북도 정주이며 그의 어머니가 기생 출신이라는 소문이 있다고 말이죠. 백석과 신현중의 묘한 인연이 시작되는 지점이죠. 당연히 란의 집에서는 백석을 받아들이지 않았고요. 얼마 후 란은 백석의 친구 신현중과 결혼을 해버립니다. 백석이 상당한 충격에 빠졌을 듯한데요. 백석은 이루지 못한 사랑에 대한 아쉬움을 여러 편의 수필과 시로도 표현을 합니다. 그 중에 한 작품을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것은 밖은 봄철날 따디기의 느긋하니 북석한 밤이다. 거리에는 사람도 많이 나서 흥성흥성 할 것이다. 어쩐지 이 사람들과 친하니 싸다니고 싶은 밤이다. 그렇건만 나는 하얀 자리 위에 마른 팔뚝의 새파란 핏대를 바라보며 나는 가난한 아버지를 가진 것과 내가 오래 그려오던 처녀가 시집을 간 것과 그렇게도 살뜰하던 동무가 나를 버린 일을 생각한다. 또 내가 아는 그 몸이 성하고 돈도 있는 사람들이 즐거이 술을 먹으려 다닐 것과 내 손에는 신간서 하나도 없는 것과 그리고 아서라 세상사라도 들을 유성기도 없는 것을 생각한다.
그리고 이러한 생각이 내 눈가를, 내 가슴가를 뜨겁게 하는 것도 생각한다. 시가 참 솔직하고 회화적이라 가슴을 긋네요. 그날의 상황과 백석의 가난함과 백석의 애달픔, 이런 것들이 머릿속에 확 그려지는데요. 이번엔 백석의 또 다른 사랑, 자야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1936년 당시 백석은 조선일보를 그만두고 함경남도 함흥 영생여자보통학교 교사로 가게 됩니다. 이때 자야, 즉 김영환이라는 여인을 만나게 됩니다. 백석은 처음 자야를 만나는 날, 당신은 나의 마누라야 라고 친구들 앞에서 선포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야라는 이름을 지어주고 외롭고 시리에 빠질 때마다 그녀를 찾았다고 합니다. 그런 백석을 자야는 다 받아주고 어루만져주면서 그의 안식처가 된 거죠. 함흥에서는 그가 교사 신분이었기 때문에 타인의 시선을 많이 의식했던 것 같습니다. 자야의 하숙으로 와서 함께 지내다 돌아가는 것이 고작이었죠. 자야가 서울로 돌아가자 백석은 학교에 사표를 내고 서울로 오게 됩니다. 조선일보를 다니면서 청진동에서 살림을 차려서 서울과 함흥을 오가며 동거 생활을 하게 되죠. 그러나 백석의 부모는 기생과 동거하는 아들을 못마땅하게 생각하여 반대했다고 합니다. 당연한 일이겠지요. 얼마 후 백석은 만주로 가자고 제의하지만 자야는 백석의 장래를 위해서 따라가지 않았다고 합니다. 해방이 되자 백석은 만주에서 함흥으로 돌아왔지만 자야는 서울에 돌아와 있었죠. 그리고 38선이 그어져 그들은 이승에서 더 이상 만나지 못하는 그런 관계가 됩니다. 그 후 자야는 오로지 재산을 모으는 데 전념하게 됩니다. 60년대 말 대원각의 최고급 요정이었습니다. 주인이었던 자야가 죽기 전에 법정 스님에게 당시 1,000억 원의 가치가 있는 대원각을 기증했다고 합니다. 그 후 대원각은 길상사라는 절로 탈바꿈하게 된 것이죠. 우리나라 제1의 요정을 일궈낸 여걸이었지만 백석이 보고 싶으면 그녀는 줄담배를 피웠고 결국 폐암으로 생을 마감합니다. 생전에 자야는 백석의 생일인 7월 1일이 되면 하루 동안은 음식을 전혀 입에 대지 않았다고 합니다. 죽음이 임박해지자라는 자신이 운영하던 요정은 절에, 자신이 만지던 2억 원의 현금은 백석 문학상 기금으로 내놓습니다. 그리고 1995년 문학동네에서 내 사랑 백석, 창작과 비평에서 내 가슴 속에 지워지지 않는 이름이라는 책을 출간합니다. 백석에 대한 그림이 묻어있는 그런 책이죠. 문동 창비는 모든 작가들이 책을 내고 싶어하는 출판사인데요. 부럽기도 하네요. 자야는 길상사가 문을 연 지 2년 만인 1999년 83세에 생을 마감합니다. 위에는 유언대로 눈이 하얗게 쌓인 길상사에 뿌려졌습니다.
백석의 시 나와 나타샤와 흰 당나귀는 그녀를 위해 백석이 지은 시라고 전해집니다. 최근에는 뮤지컬로 공연되기도 한 시인데요. 시를 살펴보겠습니다. 나와 나타샤와 흰 당나귀. 가난한 내가 아름다운 나타샤를 사랑해서 오늘 밤은 푹푹 눈이 나린다. 나타샤를 사랑은 하고 눈은 푹푹 날리고 나는 혼자 쓸쓸히 앉아 소주를 마신다. 소주를 마시며 생각한다. 나타샤와 나는 눈이 푹푹 쌓이는 밤 흰 당나귀를 타고 산골로 가자. 출출이 우는 깊은 산골로 가 마가리에 살자. 눈은 푹푹 나리고 나는 나타샤를 생각하고 나타샤가 아니 올 리 없다. 언제 벌써 내 속에 곤곤이 와 이야기한다. 산골로 가는 것은 세상한테 지는 것이 아니라 세상 같은 건 더러워 버리는 것이다. 눈은 푹푹 나리고 아름다운 나타샤는 나를 사랑하고 어디서 흰 당나귀도 오늘 밤이 좋아서 응앙 응앙 울을 것이다. 여기서 나타샤는 과연 누구였을까요? 어떤 이는 자야라고도 하고 또 어떤 이는 통영의 난이라고도 하고 어떤 이는 김진세의 누이 동생 혹은 제주도 여인 최정이라고도 합니다. 백석만이 알겠죠? 이생진의 시 그 사람을 사랑한 이유에서 라는 시가 생각납니다. 자야가 백석을 그리워하는 마음이 그대로 나타나 있죠. 시 일부를 살펴보겠습니다. 기자가 물었대. 시주로 1,000억을 내놓았는데 후회되지 않냐고. 무슨 후회? 라고 반문했다나 봐. 그 사람이 언제 제일 생각나냐고 그랬더니 사랑하는 사람 생각나는데 어디 때가 있나 그랬대요. 기자가 다시 물었대요. 그 사람이 어디가 그리 좋으세요? 1,000억이 그 사람의 시 한 줄만도 못해. 다시 태어나면 나도 시를 쓸 거야 라고. 먹먹해집니다. 어떻게 평생 한 사람만을 가슴에 품고 살았는지. 여자의 사랑은 참 위대하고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백석의 마음도 그랬을까 궁금해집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시인과 시에 얽힌 이야기를 가지고 만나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김나비 시 읽어주는 마을 김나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